음 따뜻한, 아 따뜻한 봄날 따뜻한 날꽃 구경은 장사인 노래 <목소리> 꽃만 그래도 되는 <걔는> 줄 알았습니다 <목소리> 심니다 죽어라 힘들게 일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찬밥 한 덩이로 대충 붓도 하게 앉아 정신을 때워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한 겨울 냇 물에서 맨손으로 빨래를 방망이 질때도 식구들 다 먹이고 굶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발뒤꿈치 다 해서 이불이 소리를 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알았습니 도이 깎을 수조차 없이 달리고 못 떨어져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아버지가 화내고 자식들이 속 속여도 끄떡없던 엄마의 모습, 외할머니가 보고 싶다. 그것이 그냥 넋두리인 줄만 알았는 한밤중 자다 게요 방구석에서 한없이 소리죽여 울던 엄마를 본 후로 아, 엄마를 그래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. 엄마는 그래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.